안녕하십니까. 박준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인자가 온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에는 모두가 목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보다 나은 진로를 위해 살아갈, 살 것이요, 청년들은 아름다운 가정을 위해서, 어른들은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노인들은 인생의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해서 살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생의 다일까요? 인생은 삶이 있으면 죽음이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향해서 간다고 한다면 단순히 삶의 목표와 방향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마라톤 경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로 끝나지만 인생은 죽기 전까지는 경주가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경주가 다 마쳤을 때는 모두가 다 종착점, 즉 최후의 심판에 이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또한 그 목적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먼저 인자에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죄인입니다. 그것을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합니다. 죄된 우리의 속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켰습니다. 인간의 죄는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에 보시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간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천국을 전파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의 전파를 위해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회개의 복음입니다. 죽어가는 생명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합니다. 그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전파는 말씀을 모르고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전파한 것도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제자들은 그 사명을 위해 자신의 모든 삶을 드렸습니다. 우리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이십사 장로들과 함께 찬양합시다. 그러면 인자가 오신 목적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한 영혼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그가 죄인이라도 구원을 얻습니다. 유대인들은 세리를 죄인 취급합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 이 모든 것을 감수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 포기할 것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소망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를 위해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삭개오는 자신의 전 재산의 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누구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다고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땅에 대한 미련을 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자는 자기 가족, 형제, 친척들을 주를 위해 다 버립니다.
우리는 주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구 절에 보시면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위해 버린 자에게 아낌없이 주십니다. 세 번째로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잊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잊어버린 자를 찾아오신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육 절에 보시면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살펴봅시다. 그 마음이 없다고 한다면 어디서 첫사랑을 잃었는지 찾읍시다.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았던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의 삶이 공허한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또한 십자가의 그늘 아래 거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영원한 천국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